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한 변으로 하는 삼각형들을 세 개를 만드는데 다 정삼각형이라 했어요. 그러면 에이비디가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에이씨에프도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 다음에 비씨이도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같은 길이는 같은 색깔로 표현을 한 거죠, 지금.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자, 노란색 각이 다 육십 도, 파란색 파란색도 육십 도, 초록색 초록색도 육십 도잖아. 그러면 여기를 제외한 부분, 이쪽 각이랑 육십 도에서 또 여기를 제외한 이쪽 각이 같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마찬가지 여기 X표 톡 쳐놓고 육십 도에서 X표를 뺀 이쪽 부분의 각이랑 육십 도에서 X를 뺀 이쪽 부분의 각이라는 것이 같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됐죠? 그렇다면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무슨 관계냐 하면 합동관계다. 무슨 합동? 초록색 동그라미 노란색, 초록색 동그라미 노란색. 맞아요? 에스에이에스 조건으로 합동이 된다라는 뜻인 거야. 자, 그렇다면 <clears throat> 자, 요 에이씨가 파란색이었잖아. 합동이기 때문에 디에프라는 것도 파란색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됐어요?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요쪽 삼각형도 합동이 된다라는 건데 파란색 각 초록색, 삼각형 에이비씨도 파란색 각 초록색, 이렇게 같은 조건이 만들어져서 에스에이에스 조건으로 합동이 된다라는 뜻이 된다는 거죠. 됐니? 그래서 어디? 이에프 길이라는 것은 에이비하고 대응하는 거니까 이게 노란색으로 같습니다. 이해됐나요? 따라서 누가 요 사각형이라고 하는 것은, 요 사각형이다라는 걸 하는 것은 어때요? 마주보고 있는 녀석이 노란색, 노란색, 파란색, 파란색으로 길이가 같다. 그래서 대변의 길이가 같으므로 평행사변형이 된다. 이런 의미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 놓고 나서 이제 밑에 있는 문제를 살펴보자. 어떻게 되는가? 삼각형 에이비씨와 에이비씨와 디비이, 디비이 삼각형은 합동이다. 당연하다. 에프이씨, 에프이씨 요각이라고 하는 것은 디비이, 디비이 요각이랑 같습니까? 라고 물어봤어. 자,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얘랑 얘랑 같으니까 뭐 같은 거다. 그 다음에 이씨에프, 이씨에프 요각, 요거를 뭐 A라 적을까 임의로? A각이란 에이비씨, 에이비씨 여기랑 같대. 이거는 말도 안 된다.
에이씨랑 디이랑 같대. 에이씨, 에이씨 파란색, 디이 파란색 같다. 그 다음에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다. 이디에이에프는 평행사변형이다. 맞는 말. 그래서 답은 삼 번.